안녕하세요. 오늘은 국방의 가장 큰 논쟁이라고 볼 수 있는 각군 사관학교 폐지와 국군사관학교 신설 논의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사관학교의 교육제도 개편이 아닙니다. 군 내부의 기득권 구조 개혁 그리고 대한민국 장교의 리더십 철학을 다시 세우는 문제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국군의 날 기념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국민에게 신뢰받는 군대보다 더 강한 군대는 없다. 군이 사적 이익을 위한 수단으로 전락하면 민주주의는 퇴행한다. 이 말의 배경에는 2024년에 있었던 12·3 비상계엄 사태가 있습니다. 군 내부의 동문 네트워크, 사관학교 출신 장성들의 정치 권력화 등이 구조적 군 내부 권력망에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불법 계엄을 모의한 인사의 다수가 육사 출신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군의 정치화와 육사 중심 구조가 우리 군의 근본 문제로 지목을 받게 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런 질문도 생깁니다. 사관학교가 단순히 군인을 만드는 곳이 아니라 국가의 리더를 만드는 곳이라면 왜 육해공이 따로 배워야 하는가? 오늘은 이 질문을 중심으로 사관학교 통합 논의의 진짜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는 서울의 육군사관학교, 진해의 해군사관학교, 청주의 공군사관학교, 그리고 대전의 간호사관학교가 있습니다. 약 4,000명의 사관생도들이 이 네 기관에서 각자 다른 방식으로 리더십을 배우고 있습니다. 장점부터 보겠습니다. 각 군의 작전 환경에 특화된 교육이 가능합니다. 육사는 지상전, 해사는 해전, 공사는 공중전을 중심으로 합니다. 각 사관학교의 전통과 정신은 각 군 장교 정체성과 자부심의 근간이 됩니다. 그리고 각 군의 특성에 필요한 인력과 병과를 자체 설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분리 체계는 분명한 그림자도 있습니다. 첫째, 각 군 간 이질감입니다. 서로 다른 공간에서 다른 방식으로 국가관과 리더십을 배우다 보니 임관 후에는 육사 출신, 해사 출신, 공사 출신식의 문화적 단절이 생겼습니다. 본인이 경험한 바에 의하면 분명히 고등학교 때까지 같은 학교에서 같은 생각으로 공부를 했었는데 누구는 육사에 누구는 해사에 누구는 공사에 가서 교육을 받고 몇 년이 지난 후에 만나보니 사고가 완전히 달라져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고등학교 때까지는 정말 공부만을 하다가 성인이 되어 폐쇄적인 사관학교라는 공간에서 오로지 군인을 만들겠다는 정신 아래 교육을 받다 보니 자신도 모르게 자기가 속한 공간 속에서 그 나름대로의 색깔을 다르게 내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둘째, 합동성의 부족입니다. 현대전은 지상, 해상, 공중뿐 아니라 사이버와 우주까지 통합된 전장입니다. 그런데 사관학교 단계에서부터 분리된 교육은 자기 군만 생각하고 서로를 이해하는 협업의 기초를 약하게 만듭니다. 셋째, 권력 집중과 정치화입니다. 육사 출신이 장성의 80% 이상을 차지하며 군 내부의 폐쇄적 인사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즉, 현 체제는 전문성을 살리고 있으나 국가 리더로서의 공동철학을 길러주는 기능이 약한 구조인 것입니다. 해사 출신이나 공사 출신이 장성을 많이 차지하고는 있지만 육사만 문제인 것으로 보이는 것은 육사는 매년 260명, 해사는 170명, 공사는 240명 정도 임관하는데 2022년의 자료를 보면 그 당시 군 장성 진급자 80명 중 육사가 62명이었으며 해사나 공사는 정확한 인원은 알 수가 없으나 10명 안팎이었습니다. 사관학교 졸업 인원을 고려시에 육사 출신이 상대적으로 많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런 인적 구조는 군의 중요한 요직은 육사 출신이 장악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넷째, 실효성의 문제입니다. 육군사관학교는 생도 총원이 1000명이 조금 넘는데 이를 교육시키기 위해 교수 인력이 160여 명에 또 직원 그 다음에 외곽 경계 등 부수 인력을 포함하면 약 700여 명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학교장은 3스타로 차관급인데 사관생도의 수를 고려하면 하나의 단과대학 학장 수준인 것을 고려시 너무 높다는 것이며, 그 아래의 생도대장과 교수부장 장성을 포함한 많은 수의 장교들이 근무함으로써 인력 구조의 불균형이 심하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생도들은 4년간 학비가 공짜인데다가 매달 품위 유지비도 지급되니까 많은 예산이 들어가게 됩니다. 사관학교를 졸업을 하면 정규대학의 학사를 부여하고 있는데 사관학교 내에 대학원이 없기 때문에 깊이 있는 군사학 관련 연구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육사에 화랑대 연구소가 있긴 하는데 군사학의 산실이라고도 보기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안규백 국방장관은 합동사관학교, 즉 국군사관학교 설립을 공식적으로 검토 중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합동작전 능력 강화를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그 이면에는 육사 중심 권력구조 개혁이라는 정치적 의미도 있는 것 같습니다. 과거 이명박 정부 시절에도 통합 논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육해공 3사 총동문회의 거센 반발로 무산됐습니다. 특히 해사와 공사는 결국 육사 중심 통합이 될 것이라며 반대했습니다. 이번에도 반대가 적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번 논의는 단순한 행정 개편이 아니라 리더십 교육의 통합이라는 교육 철학적 변화를 포함한다는 점에서 다릅니다. 모 군사 전문가는 이렇게 지적합니다. 사관학교 통합은 쿠데타 방지를 위한 제도 개편이 아니라 리더십과 합동성의 본질을 재정립하는 문제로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통합의 목적이 군인을 하나로 묶는 것이 아니라 리더의 철학을 하나로 만드는 것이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사관학교는 군인을 만드는 곳이 아니라 장교를 만드는 곳입니다. 즉, 단순히 싸우는 법을 배우는 곳이 아니라 왜 싸워야 하는가를 깨닫게 해주는 곳입니다. 이런 철학 교육, 즉 국가관, 헌법, 윤리, 문민 통제, 리더십은 각 군을 초월한 공통의 가치입니다. 국가의 리더십은 군종이 아니라 철학에서 나온다는 말은 리더십의 근본적인 자질이 무력이나 군사적 배경이 아닌 국가를 이끄는 확고한 이념과 비전, 그리고 그 근간이 되는 통치 철학에서 비롯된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따라서 리더십과 국가관 교육은 육해공의 한 공간에서 한 스승에게 같은 기준으로 배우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것일 것입니다. 이 통합교육은 아래와 같은 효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첫째, 공동 정체성의 형성입니다. 나는 육군, 해군, 공군 장교가 아니라 나는 대한민국 장교라는 인식이 자리 잡게 됩니다. 둘째, 각 군간 상호 존중의 강화입니다. 타군의 사고방식을 이해하게 됨으로써 합동작전 감각이 자연스럽게 형성됩니다. 셋째, 정치적 중립성의 확보입니다. 각 군별 동문 카르텔이 약화될 것이고 진정한 국민의 군대 문화가 자리를 잡게 될 것입니다. 즉, 사관학교 통합은 단순한 제도 개혁이 아니라 국가 리더십의 혁신인 것입니다. 다른 나라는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이 통합 리더십 교육은 이미 인도에서 실시하고 있습니다. 인도의 National Defense Academy는 육해공군 생도들이 3년 동안 같은 교정에서 공통 국가관, 리더십, 합동작전 기초를 함께 배우고 이후 4학년이 되면 각 군별 전문과정으로 이동합니다. 즉, 국가 리더십은 함께, 전투기술은 따로라는 구조입니다. 미국 역시 육사 웨스트포인트, 해사 아나폴리스, 공사 콜로라도 등 각 군별로 사관학교는 분리되어 있지만 임관 후 National Defense University에서 합동으로 리더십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선진국들은 사관학교를 통합하기보다 리더십 교육을 통합하는 방향으로 발전해왔습니다.
모 전문가는 말합니다. 제도 통합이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되며 통합의 본질은 무엇을 가르칠 것인가에 달려 있습니다. 즉, 통합사관학교를 만들기 전에 먼저 리더십 교육, 국가관 교육, 헌법 가치 교육을 모든 사관학교에서 동일하게 강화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통합의 목표는 쿠데타 방지가 아니라 리더십의 근본 통합이어야 합니다. 가장 현실적인 구조는 단계적 통합 모델일 것입니다. 이 모델은 리더십의 뿌리는 하나로 묶고 각 군의 전문성은 그대로 살릴 수 있는 균형형 개혁안 정도가 될 것입니다. 사관학교 통합 논의의 본질은 단순한 건물 통합이 아닙니다. 그건 리더십과 가치의 통합, 즉 국가를 지키는 철학의 일원화입니다. 합동성은 제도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의 문제입니다. 리더가 같은 철학으로 성장할 때 군은 자연스럽게 하나로 움직이게 됩니다. 리더의 마음은 하나로, 군의 임무는 셋으로. 그것이 대한민국 사관학교가 나아가야 할 진짜 통합의 방향입니다. 지혜의 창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많은 의견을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바다의 지혜를 키우는 힘이 됩니다.